아이고 추워, 아이고 추워라. 호호 호호. 내가 저번 장갑을 샀는데 어디다 놨더라. 호호. 안녕하세요, 욤이입니다. 뿅! 오늘은 새 집에 살아서 좋은 점이 뭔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가장 좋은 점은 바로 보일러를 틀지 않아도 실내 온도가 이십일 도라는 건데요. 무려 이십일 도! 보일러를 틀지 않았는데도요. 바로 요렇게 이십일 도입니다. 현재 온도 이십일 도. 이십일 도. 진짜 이십일 도죠? 여기서 보일러를 틀면 좀 더 올라가긴 하지만 보일러를 틀지 않아도 항상 이십일 도 정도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 새 집의 엄청난 난방력! 그렇다고 지금이 날씨가 조금 덜 추운 날이냐? 그것도 아니에요. 이번 주에 엄청 추워가지고 다들 엄청 껴입고 다니는데 지금 보시면은 현재 온도는 밖에 마이너스 영하 삼 도고 그 다음 체감 온도는 영하 십 도예요. 오늘 진짜 이번 주 수요일 날인가가 진짜 춥고 오늘도 진짜 추운 날이거든요. 근데도 실내 온도 이십일 도라는 거. 저희 집이 좀 평수가 작은 편이기는 한데 한 달에 가스비가 이만 원 정도밖에 나오지 않아요. 이건 정말 엄청나지 않습니까? 예전에 살던 집은 조금 오래된 집이라서 거긴 난방을 하지 않으면 평상시 실내 온도가 십삼 도였어요. 지금이랑 진짜 팔 도 차이가 나는데 거긴 진짜 난방 안 하면 살 수가 없을 정도였어요.
아이고 추워, 아이고 추워라. 호호 호호. 내가 저번 장갑을 샀는데 어디다 놨더라. 호호.
그때 너무 추워서 보일러도 떼고 그때는 따수미 텐트 사다가 따수미 텐트를 방 안에다 두고 거기서 생활을 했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그런 거 하나도 없고 보일러를 안 틀면은 방바닥이 차갑긴 차가운데 그래도 훨씬 따뜻하고 좋아요. 그래서 집을 구할 때 조금 여유가 되신다면은 그래도 지은 지 얼마 안 된 집을 고르는 게 난방비도 절약하고 훨씬 좋은 것 같아요. 그럼 이 점 참고하시고요. 올 겨울 감기 조심하시고 따뜻한 겨울 보내세요. 그럼 안녕! 뿅!